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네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른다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지 않는 일에 관해서 우리가 비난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하나요? 우리가 잘못한 일에 관해서 우리가 그것을 지적받았을 때 우리의 잘못을 깨달으면은 바로 사과하고 또 우리의 용서를 구하고 또 우리의 잘못했음을 시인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적받으면은 바로 시인하는 것도 쉽지 않죠. 여러 가지 이유와 변명을 대면서 합리화를 시키는 우리의 모습을 때로는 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가 잘못한 것도 그런데 내가 잘못한 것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비난을 받는다라면은 우리는 이 비난에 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구 장부터 오늘 이 십일 장까지는 이방인에게 오늘 복음의 문이 열려졌을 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의 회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이 바로 바울의 회심이었죠. 두 번째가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의 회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가 회심하고 이 바울이 회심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문이 열렸지만 그것을 위해서는 베드로라는 사람이 변화되는 일들도 필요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변화되었지만 오늘 다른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가 오늘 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 다루는 바죠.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소식이 유대에 사는 사도들과 형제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아마도 베드로가 이 고넬료의 오늘 청함을 받아서 이 가이사랴에 며칠 머무는 중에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소식은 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에게도 오늘 들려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은 어떠한 반응을 해야 될까요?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세계의 선교의 문이 열려진 것으로 인해서 과연 그들은 기쁨으로 반응을 할 것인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이 할레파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베드로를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난을 하는 내용은 두 가지였죠. 베드로가 무할레이자의 집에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먹었다라는 것이 오늘 이 할레자, 할레파 그리스도인들이 베드로를 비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 교회 구성원들은 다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의 자손들이 그리스도인들로 교회를 구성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이 지켜왔던 전통을 베드로가 깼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금기시했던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했다라는 이 사실 때문에 베드로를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받았다라는 이 소식을 들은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이 중요할까요? 과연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오늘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이 사실이, 이 기쁜 소식이 더 중요한 걸까요? 아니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과 금기가 깨어지었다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일까요? 그런데 지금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전통이 깨어지고 또한 금기가 깨어지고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 편견이 깨어진 것이 그들에게는 더 크게 오늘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는 비난받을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비난을 받았지만 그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는 차례대로 오늘 설명을 하고 있죠. 왜냐면은 베드로도 오늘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오늘 말씀하셨을 때에야 오늘 베드로도 자신의 이 편견과 자신의 이 금기가 오늘 깨진 사람이 <clears throat> 바로 베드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도 환상을 세 번이나 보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세 번이나 듣고서야 베드로도 자신의 이 편견이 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자신에게 있었던 일들을 차례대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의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설명은 이 사도행전 십 장 말씀과 비슷하지만 오늘 베드로의 관점에 의해서 오늘 설명이 되어지고 있죠.
베드로는 먼저 자신이 봤던 환상과 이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베드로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보자기 같은 것이 내려오고 오늘 각종 짐승이 이 보자기 안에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잡아 먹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처럼 자신은 이 깨끗하지 못하고 속된 것은 먹을 수 없다라고 오늘 대답을 하죠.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의 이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제가 지금까지 저희의 전통과 저희의 이 금기를 잘 지켜왔는데 제가 그럴 수 없나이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죠. 그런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말씀을 베드로는 세 번에 걸쳐서 듣게 됩니다. 그만큼 베드로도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이 편견이 얼마나 깨지기 어려웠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환상이 지나자 가이사랴에서 보낸 세 사람이 이 베드로가 묵고 있는 집에 오늘 찾아왔을 뿐만 아니라 오늘 성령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오늘 그들과 함께 가라고 오늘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시, 이 성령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지시가 오늘 들려졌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넬료를 통해서 오늘 왜 자신이 부름받았는지에 관해서 오늘 듣게 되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는 고넬료의 증언을 증거하면서도 오늘 고넬료라는 이름을 의도적으로 오늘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사람을 보냈고 또한 이 가이사랴에서 만난 그가 지금 자신이 봤던 환상에 관해서 나에게 이야기해줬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십사 절에 오늘 그가 이야기했던 것을 오늘 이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이 베드로가 와서 고넬료와 고넬료에 속한 온 집에 구원받을 말씀을 말할 것이고 그 말씀을 너는 듣게 될 거라고 오늘 고넬료에게 말했기 때문에 고넬료는 베드로를 초청했음을 베드로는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고넬료가 이 성령의 천사의 지시에 순종하여서 베드로를 청했던 이유는 자신과 자신의 집에 구원을 받을 말씀을 듣기 위함이었죠. 또한 베드로는 이 고넬료의 집에서 고넬료와 고넬료의 온 집에 속한 사람들에게 구원받을 말씀을 전하는 일을 지금 베드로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오늘 겪었던 이 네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베드로 가운데 또한 일하셨던 것처럼 이방인들 가운데도 일하심을 오늘 베드로는 친히 목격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하니. 여러분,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오늘 이 가정에 필요한 구원에 관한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이 그들 가운데 선포되어질 때 성령께서 말씀을 듣는 이 이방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것은 오늘 전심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있던 자신들에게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던 것과 똑같이 임한 것을 이 베드로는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성령께서 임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성령님이 임하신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생각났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십육 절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의 말씀이죠. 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이 성령을 세례를 받으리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오늘 이방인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이란 선물을 우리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오늘 나눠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능히 하나님을 막겠느냐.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 하나님께서 일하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막는 일을 자신은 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하죠. 여러분, 이 막다라는 단어는 훼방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내가 누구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이것을 훼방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오늘 베드로는 고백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이 사도행전 십 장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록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세례를 베풀라고 명하였던 것이 베드로죠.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 오늘 세례 주는 것도 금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하나님을 일을 막을 수도 없다라고, 나는 그렇게 능히 할 수 없다라고 오늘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이 잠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난이 그쳤음을 말씀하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비난의 말이 하나님의 역사심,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는 말로 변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들에게도 오늘 생명 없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오늘 인정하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회개를 하면은, 바로 그들이 믿음으로 회개를 하면은 그들에게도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이 회개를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주셨다라고 온전히 인정을 하죠. 하나님이 받으셨기에 또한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도 이제는 이방인들을 받게 되어서 이 세계 선교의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사도행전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몇 가지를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 또 이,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서로 달랐습니다. 할례파 중, 이 그리스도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그들이 지켰던 전통과 그들이 지켰던 이 정결의 율법과 또한 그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금기를 깨지 않는 것들을 그들은 중요하게 여겼죠. 여전히 성령을 받고 여전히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자신들의 이 전통과 이 금기에 사로잡혀 있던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금기에 사로잡혔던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이 성령의 지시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편견이 깨어졌기 때문에 오늘 이방인에게 생명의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이방인들이 생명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함을 이 베드로는 알고 깨닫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베드로의 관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죠. 베드로는 전에는 이 사람의 관점, 베드로 자신의 관점으로 모든 것을 봤다라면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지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결코 속되다거나 깨끗하지 않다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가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는 더 중요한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은 여전히 우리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지를 우리가 물어볼 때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일을 만날 때도 예수님이시라면은, 예수님이 이곳에 함께 계셨다라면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지를 우리가 늘 물어봐야 되는 것이 우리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베드로는 자신이 비난받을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비난을 받았지만 오늘 베드로는 이 비난에 관해서 맞대응하지 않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성령이 충만하지 않았다라면은 베드로는 자신이 받는 이 비난에 관해서 오늘 그들에게 맞대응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에게 변명하고 자기 방어하는 일을 이 베드로는 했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이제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오늘 이 변명하고 자기를 방어하기보다는 이 사도의 권위로 그들의 입을 막기보다는 오늘 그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차례로 오늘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 베드로의 모습이죠. 여러분, 우리의 성숙함이 드러나는 것은 관계 속에서 우리 가운데 문제가 발생할 때 우리의 성숙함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처럼 오늘 성숙하다면은 오늘 이 베드로는 충분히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기 때문에 오늘 그들과 똑같은 일을 겪었기 때문에 오늘 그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오늘 차례대로 설명해 주는 것이 오늘 베드로의 모습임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그런 베드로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는 환상과 이 성령의 명령과 지시하심, 또한 고넬료를 준비하게 하신 이 성령의 준비하심으로 말미암아 특별히 하나님의 역사심을 통해서 오늘 베드로의 이 편견이 깨어졌을 뿐만 아니라 동일하게 오늘 이 자신의 깨어졌던 일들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도 오늘 그들의 편견이 깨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고 오늘 받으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받으심을 이제는 교회 공동체도 받아야 됨을 오늘 베드로는 증거를 하고 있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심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생각을 바꾸고 오늘 베드로를 변화시키신 것은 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심이었죠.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이 역사심이 있었기에 오늘 베드로는 변화될 수가 있었고, 또한 동일하게 이 하나님의 역사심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할례파 그리스도인들도 바뀌기를 소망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내가 누구이기에 능히 하나님을 막거나 훼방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능히 하나님을 막고 훼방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옛날 모습으로 인해서, 우리의 옛 본성으로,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막거나 훼방할 때가 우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이죠. 우리의 죄성 때문이죠. 하나님의 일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우리의 귀를 여시고 우리의 입술을 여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방해하는, 이 훼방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도 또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결코 실행할 수 없는, 그것은 우리가 결코 할 수 없는, 우리가 능히 할 수 없는 일을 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그런데 우리 가운데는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능히 하나님을 막을 수도 훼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을 막거나 훼방하는 이런 어리석음이 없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특별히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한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관점을 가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